여기서 권세자들, 통치자들은 어떤 세력을 얘기하냐 하면 악한 영의 세력, 그 세력으로 인해서 드러난 통치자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사마리아의 총독으로 있던 자가 성전 세우는 것을 방해를 했잖아요. 그들이 통치자들이었죠. 그런데 그런 세력들을 십자가로 우리 예수님은 무력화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있는 이 통치와 권세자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려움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무력화 되겠지요, 당연히. 아멘이십니까?
네.
네, 당연히 무력화됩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내 인생에, 내 가정에, 우리 교회에 그런 문제들이 무력화되느냐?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믿음의 삶을 따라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삶을 원하셔서 무할례로 죽었던 우리, 그런 우리를 모든 죄를 사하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은 죄와 사망으로, 사망의 법에 놓여있는 나의 육체적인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죽었다, 장사 지낸 바 되었다라는 선언입니다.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십자가에서 죽은 고백을 한 분들은 어떤 삶을 사는 것이냐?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을 사는 것이지요. 근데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내가 큰 지휘봉을 가지고 엄청난 권세와 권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라면 굉장히 인간적으로 쉬울 것 같은데, 자, 우리 예수님은 무슨 모습으로 오셨냐면 싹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연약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이 이 땅에 성취되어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살리심을 받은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오셨다고 했죠. 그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시려고. 보여주셔서 뭐 하려고요? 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시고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우리같이 비천한 자를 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허덕이며 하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족 삼아 주시려고, 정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품꾼 중에 하나로만 써주셔도 너무나 감사할 따름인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 삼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세요? 선한 목자라 그러셨어요. 여러분, 목사를 다 믿을 수가 없잖아요. 저 사람이 선한 목자인지 거짓 목자인지, 뭐 성도들을 쥐어짜서 헌금을 갈취해가지고 자기 배불려는 삶을 살고 사람들한테 인정받은 삶을 살으려고 하는 건지, 진짜 성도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받고 누리게 하기 위해서 헌금 설교를 하는 건지 여러분 구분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줄 정도로 자기가 사랑하는 양들에게 목숨을 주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아멘.
목숨을 주셔서 얻으신 것이 뭡니까? 맨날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는 양 같은 우리들, 그래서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우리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는 목적을 가지신 것이죠.
아멘.
여러분, 이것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또 내가 온 것은 마귀의 일을 뭘 하러 왔다라고 했죠. 어차피 사탄은요, 예수의 밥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일어난 일이 뭐냐 하면 마귀가 가지고 있던 권세를 빼앗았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나요? 여자의 아들이 뱀의 머리를 깬다고, 부순다고 되어 있잖아요.
머리를
뱀은 여자의 아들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음,
머리가 깨졌어요, 사탄은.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로 인해서 마귀의 일이 멸하진 자로, 성령의 일을 행하는 자로 살 수 있는 거예요. 머리가 깨지기 전에 사탄은 우리를 장악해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자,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을 따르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 놨다라는 거죠.
아멘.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마귀의 일을 깨트리시고 마귀의 머리를 깨트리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셨잖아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을수록 죄는 싫어지고 하나님의 일이 좋아져요. 기도가 좋아지고 찬송이 좋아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싶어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 대표적으로 큰 은사들, 성령의 아홉 가지 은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 은사를 사모하고 받고 싶어지고 죄악 세상 가운데서 예수를 모르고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이 생기고 이러는 것은 우리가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근데 성령은 현재적으로 지속적으로 받아야지만 이 땅이 완벽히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이 아니잖아요. 마귀가 아직 판치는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그 세상 속에서 마귀의 일을, 마귀의 일을 멸하신 예수와 함께, 나의 안에 계신 예수와 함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성령과 우리가 동행하도록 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과 함께 이 땅에서 마귀의 일을 멸하는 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가 무섭습니까?
아멘.
그거 후 불면 없어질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듭니까?
아무것도 아닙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이 내게 입혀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예수를 아무리 믿어도, 예수를 몇 대째 믿어도 그 안에 군대 마귀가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더라라는 거죠. 네, 군대 마귀가 들어가 있으면 그 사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정상적으로 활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 어느 순간에는 이 마귀에 사로잡힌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대. 그러면 내가 육체의 일을 따르지 않고 성령의 일을 따르며 육체의 느낌과 감정으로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감정과 생각으로 살수록 내 안에 이 마귀의 일은 멸하여지는 거예요. 내 안에 이 마귀의 일이 멸하여질수록 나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냐 하면 내 밖에서 일어나는 마귀의 일도 멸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무엇 때문에 가능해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나를 옆에서 돕고 계시는 성령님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누어진 것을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 되길 원하세요. 예수 믿는 교회 식구들이 하나 되길 원하세요. 주 뜻 안에서. 한 가정이 주 뜻 안에서 하나 되길 원하세요.
아멘.
한 직장이 주 뜻 안에서 하나 되길 원하세요.
아멘.
그런데 마귀는 뭐해요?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면서 나누어지고 나누어지고 나누어지게 하는 거예요. 한 사람 안에 인격이 나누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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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어떻게 되죠? 정신이 분열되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정신병이 되는 거죠. 근데 성령으로 하나 되고 하나 되고 하나 될수록, 그래서 내가 먼저 주님 안에 부흥이 있어야 돼요. 내가 주님과 하나 되는 것, 그래서 언행이 일치되는 성령과 내가 하나 되는 게 있어야지 그 사람이 있는 그 가정이 나누어지지 않고 하나 되는 가정이 됩니다. 우리 박 권사님, 내가 이렇게 가정을 지켰노라고 하잖아요. 우리 박 권사님 예수 믿지 않았으면, 기도하지 않았으면 끝까지 가정을 지켜내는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어려웠겠죠, 그렇죠? 오직 하나님 바라보고 가정을 지켜내며 자녀들이 잘 자라게 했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가정에서 하나님의 왕성한 일이 벌어지게 지켜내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가 왕성하게 이루어지는 가정이 되도록 해야 되는 거죠. 우리 박 집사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박 집사님 가정에는 성령의 일이 왕성하게 벌어집니까? 아니면 성령 뭐 어둠의 일이 막 일어나서 방해되는 일은 별로 없지만 성령의 일이 왕성하게 이루어지진 않습니까? 어둠의 역사가 별로 없는 거로 만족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일, 하나님의 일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가문으로 우리 박 집사님과 가문을 바꾸시기 바래요. 박 권사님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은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나누어진 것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가 나누어진 내 인격이 하나 되고 나누어진 나의 가정, 나의 교회 공동체가 하나 되면 그런 나, 나의 가정, 나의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위에 세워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이 땅 위에 세워지게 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잖아요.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역, 이 세계 열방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게 하시는 분이에요.
아멘.
근데 내가 가정 하나도 바꾸지 못하면서 또는 내 인격 하나도 바꾸지 못하면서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열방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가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교회가 왜 부흥하지 않지?
그럴 때 누구 때문에 부흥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차 있나? 내 안에 성령의 임재가 가득 차 있나? 나는 한 달 전보다 오늘 좀 더 예수님을 사랑하고 좀 더 예수님을 따르고 좀 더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뜻으로 내가 변화되어 있나? 그걸 점검하시면 돼요. 내가 주님으로 부흥이 되는 게 제일 먼저예요. 그렇지도 않은 교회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시겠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에는 그렇지 않으면 안 보내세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그냥 아무 사람이나 다 들어와서 사람이 많은 교회를 세우는 게 목적이 아니셨고, 정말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수행하는 거듭난 영혼으로, 거듭난 영으로 말과 행실이 하나 된 이중적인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왕 같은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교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뭐 만 명 모이는 교회 열 명 제자 세우는 게 아니고 우리 교회, 교회 공동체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런 제자를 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내가 먼저 변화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변화되는 게 우리는 너무 어렵죠. 연약한 싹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삶이 쉬우셨겠습니까? 어려우셨겠습니까? 어려우셨을 거예요. 예수님이 열두 살 때 성전에 가서 성전에 있는데 이 예수를 잃어버린 어머니는 가던 길을 돌이켜서 와가지고 성전에서 예수를 만나잖아요. 그리고 어, 하나님이 보내주신, 내가 꿈으로 계시까지 받아서 동정녀 마리아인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메시아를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내가 이렇게 메시아를 걱정했구나. 당연히 내 아들 예수가 메시아로서 할 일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나요? 어머니 가족들조차도 왜 말도 없이 여기 네가 혼자 머물렀냐? 이러지 않았겠어요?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알아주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몰라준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교인들이 몰라준다고 섭섭해하지 마세요. 예수도 그 어머니가 몰라줬는데 누가 여러분을 알아줍니까? 근데 누가 알아줘요? 하나님이 아세요. 하나님이.
아멘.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로 살아갈 때 짓밟히고 모욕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럴 때 나 그런 사람 아니거든. 나 이만큼 괜찮은 사람이거든. 이게 올라오려고 하는 내가 있으면 하나님 이거 치워주십시오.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해주십시오. 우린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겸손과 온유로 대하는 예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슈퍼맨이 아닌 아기로 오셨고, 하나님 나라는 슈퍼맨이 아닌 아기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 예수님은 완전하신 분이었지만 완전한 자기를 사람들이 알아줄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으시면서 그 모질이 들인 온 인간들 앞에서도 겸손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없지 않습니까? 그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배고팠고 피곤했고 너무 슬프기도 하고 너무 고통스럽기도 해서 울기도 하시고 놀라기도 하시고 너무 피곤해서 주무시기도 해야 됐고 그런 분이었지만 그는 자기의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자기를 몰라주는 제자들, 야, 삼 년 동안이나 같이 맨날 밥 먹고 살았는데 이것도 모르냐? 뒤통수 한 대 제자들의 뒤통수를 치신 예수님이 아니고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너희가 서로 이렇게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마지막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는 결국 쓰러지시며 십자가를 지고 가셨죠. 그 십자가를 끝까지 질 수 없을 정도로 몸은 쇠약해져 있었고, 그래서 구레네 사람이 결국은 그 십자가를 골고다 언덕까지 지고 갔어야 됐었죠. 그리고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남지 않도록 다 쏟으시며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싹으로 오신, 그러나 왕으로 통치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은 싹으로 오셨지만 그러나 왕권의 행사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비록 싹 같은 인생을 살지만 이 예수님의 영권이 입혀지면 왕 같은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고 질병을 치유하셨고 죽은 자를 살리셨고 물 위를 걸으셨고 바람과 파도를 잠재우셨습니다.
마귀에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성령의 권능이 여러분에게 입혀지고, 그러면 이 영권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 삶을, 예수가 살았던 그 삶을 살 수 있는 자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입니다. 특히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연약한 싹으로 오셨지만 나 연약해서 어떡하지, 나 연약해서 어떡하지 열등감에 빠져있지 않으셨고요. 오직 하나님의 뜻에만 관심을 가지셨어요. 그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외치는 베드로를 향해서 잘했다고 칭찬했지만 주여 그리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인간의 생각을 하는 베드로를 향해서는 정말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단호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단호하게 물리쳐야 될 것이 있을 때 단호하게 육체의 뜻, 세상의 뜻, 사람의 이름 물리칠 수 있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따르며 행하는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보다 천만 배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싹으로 오신 분이라 끊임없이 배척을 당하죠. 고향 가족들에게도 배척을 당하고 막 미쳤다는 소리도 듣고 대제사장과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배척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주먹질을 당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슬퍼서 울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는 완전히 발가벗겨진 상태로 높은 십자가에, 그것도 가장 중앙에 있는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 수치 때문에 두려워 떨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당할 수치를 얼마나 두려워합니까? 내 안에 예수가 있을수록 내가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며 산다면 내가 당할 수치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 떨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싹에서 왕을, 비천함에서 존귀함을, 약함에서 강함을, 죽음에서 부활 생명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나의 비천함 때문에 내가 울 필요가 없고 나의 약함 때문에 내가 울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싹이고 비천하고 약하고 죽을 것 같을 때 우리는 뭐를 붙들으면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며 말씀으로 무장하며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성령으로 무장하며 살아가면 될 뿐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수많은 사건들로 인해서 요동칠 때 우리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자로 살아갈 때 결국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솟아나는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용솟아 오르는 기쁨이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을 먼저 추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뭐를 주시냐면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은혜를 주십니다. 친밀해지면 뭐를 말씀하시죠? 비밀을 말하죠. 여러분, 연말이 되면 권사님들이 점집을 많이 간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점집을 갈 때마다 귀신이 하나씩 붙어온다 그래요. 근데 점집을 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비밀을 말씀하시는데 뭐하러 점집을 가겠습니까? 갔다가 귀신만 붙어오는데. 여러분 자신을 보잘것없는 싹으로 보십니까? 괜찮습니다. 그 안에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이 있습니다. 생명이고 영이신 하나님으로 싹으로 보이는 여러분을 가득 채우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 거룩한 신랑 되신 예수님의 신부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구유에 오늘도 나시는 분이 아니고요. 우리가 대강절을 보내고 있지만 구유에 오늘도 나시는 분이 아니고 어떤 분이시죠? 이제 재림에 오실 신랑 예수님이십니다. 신랑 예수님은 신부의 모든 것이길 원하십니다. 신부의 구십구 퍼센트는 예수님의 것이고 일 퍼센트는 다른 것에, 마귀의 것이다, 세상의 것이다, 또는 누구의 것이다, 이걸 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두 신랑을 품을 수 없는 신부인 성도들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두 신랑, 세 신랑, 네 신랑, 다섯 신랑, 우린 많은 신랑을 가질 수 있죠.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면 그것이 곧 신랑이겠죠. 때로는 남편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우선순위에 두기도 하고, 때로는 아내를, 때로는 자식을, 때로는 일을, 때로는 돈을, 때로는 자기 취미생활을, 우리는 각종 여러 가지를 예수님보다 더 우선순위에 둘 수 있습니다.
재정, 사업 또는 악질적인 나쁜 습관 또는 좋은 습관도 하나님보다 우선일 수는 없겠죠. 자기 감정, 자기의 인간관계, 자기의 지식, 자기 자의 사회적인 위치 또는 직업 또는 아내 몰래 만나고 있는 여자, 남편 몰래 만나고 있는 남자, 이런 게 우선순위에 있다면 우리는 신랑이 너무 많은 거겠죠. 예수님보다, 주님이 몸바쳐 사랑한 교회보다 더 귀히 여기거나 동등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네가 간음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네가 간음한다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우리를 정결한 신부로 맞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전부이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이며 최고의 신랑이며 최고의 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가득 찰수록 우리는 만사형통입니다. 다니엘은 포로로 끌려가서 수많은 왕이 교체되었지만 그때마다 승진, 승진, 승진하죠. 왜 그랬을까요? 다니엘이 늘 기도했고 늘 그 안에는 하나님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혀 말씀만 추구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고, 그런 삶을 산 것은 오직 하나님만 선택하겠다라는 다니엘의 단호한 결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가 여러분 안에 가득 차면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복으로 만사 형통케 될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예수가 우리 내면에 가득 찰수록 비록 우리는 싹으로 보일지라도 내 가정을 다스리고 이 지역을 다스리고 열방을 다스릴 수 있는 영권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말씀을 추구하는 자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르는 자에게 이 영권이 주어집니다. 여러분, 남들이 잘 된다고 질투하고 경쟁할 필요 없어요. 그럴 때일수록 주님께 붙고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주님의 말씀으로 옷 입고 주님께 기도하면 그때 남들이 잘 되는 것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영권을 주시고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고 선포되는 것, 선포하는 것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얼마나 신나는 인생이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인생이 되도록 하나님 나라의 선두 주자로, 하나님 나라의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밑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보죠. 싹인 한 사람으로 시작된 교회, 작은 교회, 강한 교회. 이 교회가 뭐예요? 하나님 나라 군대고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그 밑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빛사랑 교회 올리버 가족이 성취할 아름다운 나라는 무너진 것을 세우고 없는 것을 있게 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나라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기서 눌렀어야 돼요. 김성령 집사님 너무 빨리 누르셨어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를 하나님 나라의 선두주자로 부르셨는데 하나님으로 채우는 것에 연연해하고 급급해하기보다 땅의 것으로 채우려고 연연했던 내 삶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나라로 먼저 채울 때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래야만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라고 했는데 이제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기도합니다.